예, 윤석열 당선인 인수위는 겸손하게 일을 하겠다고 선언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겸손한 거에는 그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. 혼자서는 아무리 나 겸손하다 겸손하다 해서 그 의미가 없습니다. 예. 어떻게 동사에도 자동사, 타동사가 있지만 형용사에도 그런 구분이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겸손하다는 건 누구에게 겸손하다가 있습니다. 신에게 겸손하다 하다못해, 예, 보이지 않는 신에게 겸손하다든가 아니면 미물 동물에게 겸손하다든가 뭐 그런, 예, 이렇게 뭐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은 윤석열 인수위가 그 겸손한 대상은 뭐냐? 지금 보니까 기자들한테 굉장히 겸손합니다. 예, 커피 타주고 같이 앞으로 김치찌개도 같이 먹겠다고. 참 기자 되면 좋겠습니다. 청와대 기자. 이렇게 대통령한테 그런 대우받고. 예. 그리고 또 로또처럼 이제 장터에서 우연히 만난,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은, 예, 당선자 신분으로도 많이 다닌다고 하니까 장터에서 가끔 만난 사람들, 그런 장사미사라고도 뭐 부를 수도 있겠지만 그런 이제 일반 시민들도 어쩌다 우연히 만난 사람들한테 굉장히 겸손할 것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겸손한 건 좋은데, 아니 대통령 당선인, 실질적인 대통령이 겸, 국민에게 겸손했는데, 아니 한 줌도 안 되는 기자 몇몇하고 그리고 장터에서 만나는 몇몇 그냥 우연히 그냥 만나는 그 사람들, 그 사람 말고는 겸손의 대상이 없습니다. 아니 진짜 진, 진정 대통령이 어? 어떤 이제 군청이라든지 무슨 뭐 지방의회 의원이라면 몰라도 그런 뭐 일부 사람들한테만 겸손해도 되지만, 아, 전 국민에게 그 겸손의 효과가 이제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럼 지금 겸손해야 될 또 다른 대상은 뭡니까? 바로 국민들이고, 그, 결국 국민한테 일일이 다 겸손해야 할 수 없으니까 결국 그 국민의 대표자한테 겸손해야 하는 겁니다. 그럼 결-, 그 결국 누가 되겠습니까? 앞으로 예, 자신의 집권을 도와주고 이렇게 그랬던 국민들의 마음에 맞는 그런 정치를 하-, 겸손하게 추진할 기회는 앞으로 얼마든지 시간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최소한 지금 그, 어, 자신을 찍지 않은 자기네를 그런 국민들의 대표자 이런 쪽에 겸손하는 거, 이것도 굉장히 효-, 효과적인 국민에게 겸손하는 것 아닙니까? 그런데 보니까 아주 오만방자하기 이를 데 없고 마치 이제 동등한 위치에서 같이, 예, 그 뭐 업무 국정 협의를 하는 것처럼 왜 한은 총재를 우리에게 보고서 정식으로 통보 안 하고 대충 말로 어영부영 얘기하고, 예, 맘대로 임명하느냐? 어? 아, 집무실 이전 왜 이렇게 뭐 군소리 말고 딱 돈이나 내지 왜 이게 딴소리 하면서 어, 뭐 그러느냐. 아, 딴소리를 하면 그럼 직접 쳐들어가서 좀 따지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하다못해 중소기업이 대기업한테 일을 따, 따기 위해서라도 대기업한테 쳐들어가 가지고 찾아, 어, 수위한테 그 냉, 냉대를 받아도 쳐들어가서, 어, 담당자나, 그, 어, 담, 이사를 만나서, 대기업은 사장 만나기 힘들겠지만, 하지만 사장도 만나준다고 하, 하는 경우도 있죠. 어, 그렇게 만나서 이렇게 일을 해야 됐으니 돈 좀 달라 이렇게 얘기하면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한번 만나지도 않고 알아서 돈 좀 내지, 알아서 우리가 눈치 볼 때 돈 좀 내지 왜 그러냐, 이런, 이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슨 또 감사원 인사니 뭐니 그런 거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무슨, 어, 왜 그 우리 입맛에 맞는 사람을 임명하지 않고 그러냐. 아니 그러면은 대법원장, 국회의원 이런 사람들도 다 물려야죠. 입맛에 맞는 사람들도 다 물, 물갈이하게. 원래 헌법이 다 그 전임 정권의, 응? 그 그림자가 계속 남을 수밖에 밖에 없게 한 게 현행 헌법인데, 아니, 전 그게 불만이면 헌법을 가려야죠. 저기 대통령 선거와 동시에 국회의원, 대, 대법원장, 응? 그 뭐 지방의회 전부 지방 음, 자치단체 전부 다 바꿀 수 있도록 그렇게 헌법을 바, 바꾸든지. 지금 헌법이 그렇게 되는데 뭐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? 그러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그렇다고 뭐 인수위 사람들 보고 뭐, 아, 그냥 뭐 눌러 앉으라 그런 거 저, 절대 아니죠. 어차피 조금만 지나면 저절로 자기들 세상이 되는 겁니다. 아하, 그 뭐 일종의 부자 상속도 가, 마찬가지인데, 아, 아버지 재산을 물려받을 아들도 아버지가 살아계시거나 사, 그, 어? 자기 어, 역할 활동하면 묵묵히 잠자고 순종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? 어차피 지나고 나면 자기 세상 되고 자기 재산 되니까. 그러니까 한 달만이라도 좀 겸손하면 되겠는데, 그 단 한 달을 못, 못 참고 이렇게 조급증에 시달려서 이렇게 그냥 이 나라를 자기 맘대로 쥐락펴락 하려고 하는 이런 부류들을 데리고 어떻게 겸손한 정치를 하겠다는 것인지 정말 진짜 참 이해가 안 되고, 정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제발 한 달 남짓만이라도 좀 겸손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인수위 사람들은.